예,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큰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이제 어, 야곱이 요셉의 두 아들을 이렇게 축복해 주는 어, 그런 내용입니다. 어, 야곱이 요셉에게 아들들을 이렇게 자기의 가까이 오라고 축복하려고 오라고 하자 당연히 요셉은 장자인 므낫세를 야곱의 오른손에, 차자인 에브라임을 야곱의 왼손에 얹을 수 있도록 이렇게 정해서 이렇게 자리를 잡아서 이렇게 데리고 나갔습니다. 어, 그런데 아버지가 갑자기 손을 바꾸어서 엇갈리게 해서 어, 오른손이 차자에게 가게 하고 왼손이 장자에게 가도록 그렇게 해서 축복을 하는 것입니다. 어, 원래 이스라엘은 고대 근동지역 오른손이 권능의 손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오른손으로 하는 축복이 더 크다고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 야곱은 어, 그 손을 일부러 엇갈려서 이렇게 축복을 합니다. 요셉이 그것을 보고 이렇게 마음에 들지 않아서 아버지에게 말을 합니다. 아버지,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어, 오른손을 어, 장자인 므낫세에게 얹고 왼손을 에브라임에게, 차자인 에브라임에게 이렇게 해야 됩니다 하고 말씀드리자 야곱, 야곱이 뭐라 그러죠? 나도 안다. 나도 안다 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일부러 그렇게 엇갈려서 어, 축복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종종 장자의 축복이 차자에게 가는 경우들이 있었죠. 야곱 자신도 형 에서의 축복을 어, 하나님께서 뱃속에서부터 어, 바꾸어 말씀하셨고, 자기도 그 축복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아버지를 속여가면서까지, 형을 속여가면서까지 그 축복을 결국은 받아내지 않았습니까? 어, 왜 그랬는지 정확한 의도는 나와 있지 않지만은 어쨌든 야곱은 그렇게 축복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도 보면은 어, 므낫세보다 에브라임이 훨씬 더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영향력 있고 훨씬 더 큰 어, 힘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역사적으로 이렇게 드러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 어떻게 무슨 내용을 축복을 했을까요? 어, 그 축복의 내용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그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여러분, 어떤 무슨 내용을 축복합니까? 그 축복이 자기의 삶에 빗대어서 이렇게 축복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하나님과 관계에 있어 빗대어서 이렇게 축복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어, 보시면은 십오 절부터 보시면은 그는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요셉을 위하여서 그 두 아들을 축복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 아들들이 뭐가 잘나서 축복하는 것이 아니라 요셉 때문에 그 아들들을 축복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먼저 알아야 될 것은 뭐냐면은 자녀들이 복을 받는데 부모의 역할이 굉장히 크다는 것입니다. 자녀들이 복을 받는 데 있어서 어, 부모들이 그 복을 흘려보내는 통로가 되는 것이고, 부모가 어, 자녀들 앞에서 어떻게 사냐에 따라서 자녀들이 복을 받는 것이 달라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자녀들에게 복을 받을 수 있게 하는 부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는데 뭐라고 내용이 뭐냐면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어, 내 하나, 내 조부 아브라함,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서 주신 그 복을 이어받은 자신이 그 복을 이어준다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축복권을 가지고 어, 지금 요셉이 두 아들을 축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굉장히 열두 아들 가운데에서 어, 그렇게 하는 것은 어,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죠. 그러면서 어, 축복하신 하는데요. 어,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지금까지 자기를 기르신 하나님, 지금까지 자기를 지키시고 보호하신 하나님, 지금까지 자기를 인도하신 하나님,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그 자녀들에게 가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은 다른 것보다 더 자기가 체험한 하나님, 자기가 알고 있는 하나님, 그래서 자기를 돌보시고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신뢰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지금 이 아이들도 평생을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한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를 하나님께서 기르신 것처럼 이 아이들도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께서 성장시키시고 하나님께서 길러주시기를 원하신다라고 이렇게 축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하나님께서 기르주시는 그러한 사람이 되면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 책임받는 인생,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인생, 그거보다 더 큰 은혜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책임받는 인생을 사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자녀들에게 하나님께 책임받, 책임져 주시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 자녀들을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고 나서 뭐라고 말합니까? 자기를 기르신 하나님. 또 십육 절에 보니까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자신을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 이스라엘은 고엘제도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건진다는 것은 그런 의미예요. 고엘제도가 뭐냐면요, 내 친척이 빚을 져서 많이 져서 파산을 했거나 또 노예, 노예로 이렇게 되었을 때 그 친척이 대신 돈을 물어주고 그 친척을 구해내는 그런 제도가 있습니다. 그런 의무가 있습니다. 이게 고엘 제도라고 하는데, 마치 그런 데서 건져주는 것처럼 그 파산에서 노예로 추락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에서 친척이 건져주는 것, 그 건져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 정도 되면 최악으로, 인생이 최악으로 빠진 것 아니겠습니까? 어, 파산되고 노예로 팔릴 정도면은 모든 것을 다 이룬 최악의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 상황에서 건져주는 것을 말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를 그런 상황에서 건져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다시 말해서 자기를 모든 환난에서 건져주신 그 하나님께서 이 아들을, 이 아이들을 모든 환난에서 건져주시고 안전하게 지켜주시기를 원한다라는 그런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야곱은 자신의 삶을 살아오면서 자신이 경험했던 하나님을 바탕으로 이 아이들에게, 자녀들에게, 손자들에게 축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 이 아이들이 번식하게 되기를 원하나요. 이 자녀들이 번성하기를 원한다라고 축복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야곱은 자신이 할 수 있는 축복 가운데서 정말 체험한, 하나님을 체험하고 하나님을 자기가 아는, 아는 하나님, 자기가 경험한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탕으로 축복하는 걸 볼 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을 사는 것, 하나님을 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날마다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더 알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만큼, 경험한 만큼 하나님과 관계가 풍성해지는 것이고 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더 깊이 경험하고 날마다 날마다 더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게 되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내 평생 소원이 하나님 아는 것, 하나님 더 잘, 더 잘 아는 것, 이것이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오늘도 삶의 모든 여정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어, 이십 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그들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너희로 말미암아 축복하기를 하나님이 네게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게 하시리라 하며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앞세웠더라. 아멘. 어, 지금 어, 야곱이 축복하는데요. 하나님이 네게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게 하시리라. 어, 에브라 사람들에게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게 되기를 원하노라 이러면 어, 그만큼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높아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만큼 하나님께서 높여주셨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누구처럼 되라 그러면 그만큼 그 사람이 잘된 것 아니겠습니까? 어, 그런 마음으로 지금 야곱이 이들을 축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잘되고 잘되는 놀라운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을 끼치고 다른 사람의 본이 될 수 있는, 모델이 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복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